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아멘. 지혜라고 다 같은 지혜가 아닙니다. 야고보는 지혜의 표현과 결과에 있어 부정적인 상황을 만드는 지혜의 예를 듭니다. 사람 안에 선하지 않은 것이 온유함과 거리가 먼 말과 행동으로 표현됨을 이야기합니다. 즉, 나만 중요시하는 비교의식으로 나를 높이며 이웃에게 본을 보여야 할 자리에 선 사람이 진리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를 신앙인의 삶에 적용해 보면 말씀을 듣고 알고 따르고 전한다면서 정작 자신은 말씀과 다른 삶을 사는 것이 진리를 거스르는 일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온 지혜가 아닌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으로서의 지혜가 있는 곳에는 시기와 다툼과 자랑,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을 야고보는 경고합니다. 결국 하나님과 사람에 있어서의 모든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거짓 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위로부터 내려온 지혜로서의 서로 사랑을 구하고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